지금 내가 시간을 드리고 있는 것은 메모를 하다가 질문 있으면 하세요야. 멍잡으란 얘기가 아니라 필기를 하면서 뭐였죠 선생님하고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란 소리야. 2-10번 별. 작년 인창 수택 다 나왔음. 10번 fx가 x세제곱 3x제곱 3차함수인가봐. 얘의 접선 중에서 접선이 손나 많겠죠? 임의의 실수 x는 t에 대한 모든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쓸 줄 안단 말이야. 접점 x좌표 t라고 놨을 때 할 수 있죠? 접선이 되게 많았을 텐데 그 중에서 기울기가 최소인 가장 작은 기울기를 가져야 한대. 그게 y는 ax 플러스 b래. B의 값을 구하래. 천천히 해보자. 먼저 접점의 x좌표가 없지. 지금 접점 x좌표가 없으니까 뭐로 놓고 풀 거야? T. 다시 뭐로 놓고 풀 거야? T. 다시 뭐로 놓고 풀 거야? T. 그러니까 접점의 좌표를 x좌표를 t라고 놨어. 이쪽에 ft 써야 되는 거잖아. Ft가 일단 좀 지랄이지. 지랄이에요. 일단 쓰러 가요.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까지 왔어. 너는 접점이야. 접점. 접점이고 기울기 알아야 돼. 기울기는 f't잖아. 기울기. 접점 x좌표가 t니까 f't가 돼. 미분하지 뭐. 3x제곱 빼기 6x까지 됐죠? 접점 x좌표가 t니까 기울기를 이제 쓸 수 있겠는 거야. 기울기는 f't. 3t제곱 마이너스 6t까지 정리가 됐어요. 근데 접점의 x좌표는 x좌표니까 아무나 없어 실수지.
허수겠니 그러면? X좌표인데? 따라해봐. 실수. 접점 x좌표가 무슨 수라고? 실수라고. 무슨 수라고? 실수라고. 근데 뭐라 그랬냐면 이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최소가 돼야 된대. F't가 한글로 세 글자로 표현해보면 기울기 이런 얘기잖아. 정확히 얘기해보면 임의의 실수 x는 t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 중간 뚝 자르면 그냥 기울기잖아. 기울기가 최소값을 가질 때의 접선의 방정식이 너예요. 그 소리거든. 그러면 일단 직선이라는 걸 내가 계산을 하려면 두 개를 알아야 돼. 하나는 기울기, 하나는 지나는 점. 그렇잖아요? 근데 기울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너희 최소값을 구하면 내가 되겠구나. 야, 세 글자로 기울기니까 기울기의 최소값을 구해야 기울기가 최소인 이랬을 거 아니야. 이 3차 함수가 기울기가 접선 중에서 기울기의 최소값이 3이라고 하면 A가 3일 거 아니야. 기울기 최소값이 4라고 하면 4일 거 아니야. 기울기 최소값이 5라고 하면 얘 5일 거 아니야. 됐죠? 근데 느낌이 딱 드는 게 걔만 알아서는 안 돼. 기울기만 구한다고 해서 B를 구하라고 했는데 B를 못 구하잖아. 그럼 지나는 점도 필요하지. 근데 이 t가 뭐에 무슨 좌표? 접점에 x좌표. T가 뭐라고? 접점에 x좌표. T가 뭐라고? 접점에 x좌표. F't는 뭐야? 기울기. X는 t에서 접선의 기울기. T가 뭐라고? 접점의 x좌표. F't는 기울기. T가 뭐라고? 접점의 x좌표. F't는 기울기. 그러니까 기울기의 최소값을 먼저 구해. 근데 그때 만족하는 t값이 아마 있을걸? 뭔 소리냐면 얘가 3에다가 t제곱 마이너스 2t가 돼. 이게 세 글자로 기울기인데 너의 최소값을 구하러 가는 거잖니? 3에다가 t 빼기 1의 제곱을 하고 마이너스 1을 쓸 거잖아? 그러면 3에 t 빼기 1의 제곱에 마이너스 3까지 지금 쓸 거라고. 나 그냥 변형시켰는데. 중3 때 했던 것처럼. 미분하면 괴로울까 봐. 여기까지 됐지? 얘가 세 글자로 뭐라고? 기울기라고. 아이쌍. 세 글자로 뭐라고? 기울기라고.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인 것 같지 않니? 실수의 제곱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잖아 이 새끼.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3일 것 같지? 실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 새끼가 이렇게 된다고? t가 1이었을 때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인 그런 f't를 내가 그린 거라고. 기울기 함수, 기울기 함수, 기울기 함수. 그럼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라는 소리는 a는 구했어. 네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야. 근데 아까 그랬잖아. 부족할 거라고. 지나는 점이 필요하다고. 그 t가 뭐였다고?
접점의 x좌표. 근데 얘가 t가 1일 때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을 가져요 그랬지? 그럼 t가 뭐라고? 접점의 x좌표라고. T가 1이라는 소리잖아. 1 때리러 가. 1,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죠? 1, 마이너스 1에서 접점 x좌표가 t가 1인 그 지점에서 기울기의 최소값 마이너스 3을 가져요니까 얘가 접점이다 보니 때려 넣으면 성립해야 되는 거지? 잘했어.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b였는데 1 집어넣고 마이너스 1 집어 성립해야 돼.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 더하기 b가 돼요. 따라서 b는 2입니다. 라고 하시는 문제야. 작년에 니네 두 학교 다 나왔어. 두 학교 다 나왔어. 동아고도 나왔었고 다 나왔어. 봐야 돼. 봐야 돼. 다시 풀어봐. 다시 풀어봐 지금. 안 낼 수가 없어. 접선의 정의, 최소값의 정의, 접점의 x좌표가 뭔지 한꺼번에 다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안 낼 수가 없어. 그것도 서술형에 나올 것 같지 않냐? 다 되신 분은 2-11번을 보러 갑니다. 3차 함수가 있대. 이거 위에 어떤 점에서도 기울기가 1인 접선을 그을 수 없도록 K를 정하래. 3차 함수가 있는데 기울기가 1인 접선을 그을 수 없도록 하래. 일반적으로 말이다. 3차 함수가 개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극대극소할 때 자세히 설명을 할 텐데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요. 갔다가 훅 올라가는 것들도 있어요.
일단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가령 기울기가 1인 접선을 그을 수 없도록 뭐 이딴 식으로 얘기를 했잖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게 3이었다고 한번 생각해봐. 기울기가. 이 함수는 계속 접선의 기울기 거의 뭐 무한대에 가깝게 손나 크다가 계속 기울기가 줄어들잖아. 줄어들다가 3으로 최소값을 찍었다가 다시 기울기가 올라가는 것 같지 않니? 그러면 요 함수의 기울기의 최소값은 3인 거지. 이런 경우라면 기울기가 1인 접선 못 그어. 그러지 않겠니? 근데 여기는 말이다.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도 있거든. 얘는 약간 상황이 다른 게 기울기가 존나 컸다가 양수긴 양수야. 좀 줄어들어. 줄어들었다가 0까지 줄어들었다가 다시 커져. 이렇게. 이런 경우라면 기울기 1인 접선을 그을 수도 있겠지. 돼요? 이거 볼까요? 얘는 기울기가 존나 커? 기울기가 이렇게 줄어? 줄어? 기울기 0인 것도 있을 것 같아? 기울기가 음수인 것도 있어? 다시 높아져? 0인 것도 있어? 다시 높아져. 지랄 뽕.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럼 얘가 기울기가 양수인 것도 있고 0인 것도 있고 음수인 것도 있고 0인 것도 있고 양수인 것도 있고 지랄이잖아 이거. 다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안 나올 리가 없겠지. 그러면 얘가 원하는 것은 이런 형태일 수 있겠구나. 근데 이 개형을 예측하는 게 중요하지는 않아. 이 문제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런 거다. 만약에 기울기가 1인 접선을 내가 한 개를 걷대. 하나를 니들 기준 1 맞죠 이거? 하나를 걷대. 그러면 접점 x좌표가 하나 나오지. 그러면 기울기가 1인 접선을 내가 두 개를 걷대. 접점 x좌표 몇 개 나와? 두 개. 당연하잖아. 그럼 기울기가 1인 접선을 내가 세 개를 걷대. 접점 x좌표 몇 개 나와? 세 개. 근데 기울기가 1인 접선을 내가 못 걷대. 그 접점 x좌표가 없다는 소리야. 그쵸? 근데 접점 x좌표는 무슨 수라고? 실수라고. 접점 x좌표는 무슨 수라고? 실수라고. 근데 실수인 접점 x좌표가 없다는 소리는 집중해야 돼. 얘가 허수일 수도 있다는 소리야. 그럼 없다는 얘기잖아. 한 번 더 합니다. 접선을 내가 기울기 1짜리 접선을 내가 한 개를 걷다는 소리는 접점 x좌표가 몇 개 나와? 하나. 두 개 갔으면 두 개, 세 개 갔으면 세 개 나올 텐데 기울기가 1짜리 접선을 내가 못 걷다는 소리는 접점 x좌표가 없어요 라고. 접점 x좌표가 없어요라는 소리는 실수로는 없다는 소리야. 응? 그래. 이제 문제 보자. 그럼 얘가 기울기가 1인 접선을 그을 수